Non ti scordar di me, la vita mia legata a te. Io t'amo sempre più, nel sogno mio rimani tu.
자, 이제 우리 이 장 확률의 기본 개념에 대한 내용을 다 정리를 하고 여기서 다뤘던 내용들에 대해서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자, 연습 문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 개의 볼트와 세 개의 너트가 상자 안에 있다. 예. 무작위로 두 개를 꺼내요. 무작위로 두 개를 택할 때 한 개가 볼트이고 한 개가 너트일 확률을 구하라 라는 문제네요. 아주 기본적인 문제예요. 자, 일단 확률의 개념이 뭐예요? 뭐를 우리가 확률이라고 불러요? 예, 전 사건분의 특정 사건을 우리가 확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전 사건부터 먼저 따져줘야 됩니다. 자, 여기 그럼 전체 사건은 뭐죠? 여섯 개 중에 몇 개를 뽑아요? 무작위로 두 개를 뽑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전 사건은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는 거고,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예요? 세 개 중에 볼트 하나, 너트 하나를 뽑는 거죠. 요게 특정 사건입니다. 자, 그럼 이건 뭐 아주 쉬운 방법으로 구현이 되죠. 예, 여섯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는 거 뭐 육 combination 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세 개의 볼트 중에서 볼트 하나를 뽑는 거, 요게 삼 combination 일이죠. 그 다음에 세 개의 너트 중에서 너트 하나를 뽑아내는 거 역시 삼 combination 일입니다. 자, 그럼 요거 앞에 거 기억나요? 우리 옛날에 그 combination을 permutation으로 바꿔서 풀었던 거 기억날 거예요. 그래서 옛날 생각 뒤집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육 combination 이, 요 분모부터 한번 해결을 해보죠. 예, 육 combination 이는 요 뒤에 있는 이 factorial 요게 남고요. 그 다음에 요거 분의 뭐 육 permutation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육 permutation 이는 육 factorial over 육에서 이 뺀 사 factorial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자, 위에 분자는 어때요? 자, 요거 일 factorial 분의 삼 permutation 일이에요. 그럼 삼 permutation 일은 삼 factorial over 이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고, 일 factorial 요거 그대로 쓸 수 있고, 자, 그럼 곱하기로 이루어진 거는 앞에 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건 생략할게요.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 십오분의 구가 되고요. 예, 약분을 하면 오분의 삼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단순한 문제였어요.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봅니다. 한 쌍의 주사위를 차례로 던져서, 요 차례로 던져서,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뒤에 가서 설명할게요. 먼저 문제 읽어보고요. 두 개의 숫자의 최대값이 사보다 클 확률을 찾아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차례로 던져서, 요거 무슨 말이에요? 순서가 있다 없다? 어허, 순서를 따지는 것을 보니 요거는 조합의 개념보다는 순열의 개념으로 봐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지요. 그쵸? 자, 풀이를 한번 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순서쌍이 일 이라는 순서쌍이 있고 이 일이라는 순서쌍이 있는데 요 두 개는 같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순서를 따져야 된다는 얘기. 즉 조합으로 볼 수가 없고 순열로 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럴 때 이 두 개의 숫자의 최대값이 사보다 클 확률을 찾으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사위를 두 번 던졌는데 일, 이, 삼, 사까지는 다 무시하고 오 이상만 따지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 풀이를 한번 보면 첫 번째 오가 나왔어요. 예, 사 이하가 나오면 의미 없어요. 오가, 오나 육이 나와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숫자 최대값이 사보다 커야 되니까. 자, 그래서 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두 번째 순서쌍은 뭐예요? 오가 나오고 일이 나오고, 오가 나오고 이가 나오고, 오가 나오고 삼이 나오고, 오가 나오고 사가 나오고, 오가 나오고 오가 나오고, 이거 어디까지 해? 아유, 꼭 다 해놓고 끝에 가서 그래요. 예. 오가 나오고 육이 나오고, 요렇게 여섯 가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이니까 오가 먼저 안 나와도 상관없죠. 자, 이런 거 어때요? 일이 나오고 오가 나오고, 예, 사보다 큰 거예요, 최대값이. 또 이가 나오고 오가 나오고, 그쵸? 그 다음에 삼이 나오고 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가 나오고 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오가 나오고 오가 나오고는 없죠. 위에서 똑같은 게 있으니까 이거는 같다고 해서 같이 두 번 헤아려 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육이 나오고 오가 나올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이 나올 때를 한번 따져볼게요. 자, 그럼 육이 나오고 일이 나오고, 육이 나오고 이가 나오고, 육이 나오고 삼이 나오고, 이거 끝까지 안 해요. 그냥 쭉 가서 어디 육이 나오고 육이 나오고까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작은 숫자가 나올 때 일이 나오고 육이 나오고 이가 나오고 육이 나오고 삼이 나오고 육이 나오고, 어, 이게 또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게 리듬을 타는 것 같은데, 사가 나오고 육이 나오고, 그렇죠. 여러분들도 리듬을 느끼죠? <laughs> 예, 자꾸 놀고 싶은가 봐요. 자, 이럴 때 이렇게 모두 몇 가지가 있어요? 예, 위에 열한 가지, 밑에 열 가지가 있어서 스물한 가지인 줄 알았는데, 어, 똑같은 순서쌍이 하나가 또 있네. 육이 나오고 오가 나오는 경우, 요거는 한 번만 헤아려 줘야 돼요. 그래서 모두 스무 가지입니다. 그러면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모두 몇 가지예요? 서른여섯 가지가 나오죠. 그 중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 요게 분자로 가야 돼요.
그래서 전 사건분의 특정 사건, 그래서 전 사건은 서른여섯 가지에 해당되는 거고 지금 우리가 골라낸 요 스무 가지가 특정 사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분의 오라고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문제를 볼까요? Example two, three. 자, O를 중간점으로 하는 선분이 있어요. 그 선분 A, B라고 했고요. 그 선분상에서 무작위로 한 점을 택해서 X라고 합니다. 아, 요거 딱 보니까 기하학적 확률 얘기네요. 자, 이럴 때 선분 에이엑스, 그 다음에 엑스비, 그 다음에 오에이 요거가 삼각형이 될 확률을 구하라 라는 얘기예요. 예. 금방 설명했지만 기하학적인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네요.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자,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에이비라는 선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O가 중점이라 그랬어요. 중간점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임의의 X점을 찍었어요. 자, 그리고 A에서 B까지 거리를 우리가 A라고 놓읍시다. 그 다음에 A에서 X까지의 거리를 small x라고 놓을게요. 자, 일단 이 오에이는 어떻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에이비 전체 선분의 반이죠. 그리고 에이비 전체 선분을 우리가 small a라고 놨으니까 요 오에이의 길이는 이분의 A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비의 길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분의 A가 될 거예요. 자, 우리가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어요? 에이엑스, 엑스비, 오에이가 삼각형이 될 확률을 찾으라 그랬죠. 삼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삼각형에서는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반드시 한 변보다 길어야 돼요. 예, 이거는 진리입니다. 그쵸? 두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보다 짧으면 삼각형이 형성될 수 없어요. 아, 또 흥분하려 그러네. 예, 그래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반드시 한 변의 길이보다 길어야 한다라는 조건을 맞춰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세 개의 선분을 비교할 건데요. 자, 에이엑스, 엑스피, 오에이. 자, 그 중에 에이엑스라는 놈이 두 개를 합한 것보다 적다는 요 조건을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하죠. 에이엑스라는 선분이 예, 엑스비라는 선분하고 오에이라는 선분을 합친 것보다 적다. 예, 요 조건으로 우리가 삼각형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자, 그럼 이건 어때요? 에이엑스라는 길이가, 즉 여기 위에 있는 빨간색으로 표현된 X라고 표현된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엑스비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엑스비의 거리 요거는 A 빼기 small x라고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오에이 길이 위에서 우리가 찾아놨어요. 이분의 A라고. 자, 요거 이제 풀어볼까요? X 이쪽으로 옮기면 이엑스가 될 거고, 그럼 남은 건 이분의 삼에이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x는 어떻게 돼요? 사분의 삼에이보다 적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나의 조건을 찾아놨어요. 자, 두 번째 조건. 이번엔 에이엑스 말고 엑스비라는 놈이 두 개 합친 것보다 작다는 조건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죠. 엑스비라는 길이는 A의 X의 길이 더하기 오에이의 길이보다 작다. 예. 역시 그럼 엑스비라는 거는 어떻게 쓸 수가 있을까요? 엑스비라는 길이는 요 길이 전체 A에서 X를 빼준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엑스의 길이는 우리 여기 small x라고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오에이 길이 역시 이분의 A. 자, 그럼 요거는 x를 이번에 이쪽에서 일로 넘기고 얘 이분의 a가 왼쪽으로 넘어오면 결국 간단히 쓰면 이분의 a는 이에이보다 작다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x는 사분의 일 에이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마지막 하나, 이번에 오에이를 한번 따져볼까요? 자, 오에이가 나머지 두 개 한 거보다 적다. 즉 오에이가 A의 X의 길이하고 엑스비의 길이를 더한 것보다 짧다라는 조건. 그럼 이제 오에이 길이는 우리 위에서 이분의 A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요 에이엑스의 길이는 어떻게 써요? 에이엑스는 우리가 위에서 이 그림에서 small x로 정의를 했죠. 그 다음에 더하기 요 엑스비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엑스비의 길이, 요 길이는 A에서 요거 X 빼준 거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뭐야 이거? X가 없어져 버리네. 불능이에요. 그럼 얘는 고려할 이유가 없어요. 그럼 요 두 가지만 가지고 우리가 고려를 해보면, 자, 이렇게 우리 그림을 새로 그려볼게요. 자, A가 여기, B가 끝에 여기에 있고 에이비가 만드는 선분 중간점이 O점이라고 했어요. 먼저 X가 사분의 일 에이, 즉 사분의 A보다 크단 얘기는 요거보다 크단 얘기죠. 그 다음에 첫 번째 식에서 구한 거 X가 사분의 삼 에이보다 적단 얘기는 여기보다 적단 얘기예요. 그럼 구간은 어떻게 돼요? 요 구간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요거, 요 구간은 얼마? 전체의 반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분의 A가 되겠죠. 그러면 이분의 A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고, 그럼 확률로 나타내면 확률은 뭐라 그랬어요? 예, 전 사건분의 특정 사건. 전 사건이 얼마야? A. 그쵸? 특정 사건. 우리가 지금 찾은 사건이 이분의 A. 그래서 요거 요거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네 번째 예제를 한번 같이 다뤄보도록 하죠. 자, 사건 A, B가 A union B가 일어날 확률이 팔분의 칠, A intersection B가 나올 확률이 사분의 일, 그리고 A의 complement가 나올 확률이 팔분의 오라는 것을 만족한다요. 이러한 사건이라고 할 때, 자, A intersection B의 complement가 나타날 확률을 구하라 라는 얘기죠. 예, 이거 뭐 기본적인 얘기네요. 자, 일단 여기 사용한 피에이, 즉 A가 발생할 확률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예. A의 complement가 발생할 확률을 전체 확률에서 빼주는 거죠. 즉 일 마이너스 피에이의 complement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쉽게 계산되죠. 예. 전체가 일이니까 그러면 팔분의 삼이 나올 거고요. 자, 요거를 이번에는 우리 집합의 개념으로 그림을 그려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universe set, 즉 전체 집합 U가 있고요. 그 안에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A intersection B의 complement 요건 어떻게 구해요? 요거는 A의 집합에서, 그쵸? A와 B가 intersection으로 된 거 요거만 빼놓으면, 즉 요 집합, 요 집합이 되겠네요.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정의 기억나죠? 예, P의 A 빼기 P의 A intersection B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건 팔분의 삼에서 사분의 일을 빼준 값으로 바로 계산하면 되죠. A가 발생할 확률을 찾았고 문제에서 A intersection B에 대한 확률을 나타내 줬고, 그렇죠? 그럼 요거는 팔분의 일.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보죠. 오 번 문제입니다. 사건 A, B가 있는데 A가 발생할 확률이 이분의 일, A union B가 발생할 확률이 사분의 삼이랍니다. 또 B의 complement가 발생할 확률이 팔분의 오일 때 예, A intersection B가 나타날 확률도 구하고 A의 complement intersection B의 complement가 나타날 확률도 구하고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A의 complement union B의 complement가 나타날 확률을 구하라. 세 가지 문제가 주어졌네요. 자, 일단 우리가 P의 B complement 값이 주어졌기 때문에 자, B가 발생할 확률, 즉 P의 B를 구해 봅시다. 요건 어떻게 써요? 전체 확률, 즉 일에서 P의 B complement를 뺀 거, 역으로 구한 거죠. 예, 요렇게 찾으면 돼요. 그래서 일에서 팔분의 오를 빼니까 팔분의 삼이 나타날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A union B에 대한 확률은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죠. 자, A에 대한 확률 더하기 B에 대한 확률, 그 다음에 중복된 거 빼는 거 빼기 A intersection B에 대한 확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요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역으로 풀어낼 거예요. 즉 A union B가 발생할 확률은 문제에서 사분의 삼으로 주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피에이, 즉 A가 발생할 확률 이분의 일로 주어졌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위에서 찾은 게 피비, 즉 B가 발생할 확률이에요. 요건 팔분의 삼. 요거 빼기 A intersection B가 나타날 확률, 요렇게 수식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궁극적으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A intersection B가 발생할 확률은 어떻게 써요? 요 수식 뒤집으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삼, 그 다음에 요 사분의 삼이 이쪽으로 가면 빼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쓰면, 자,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그럼 앞에 거 이분의 일하고 팔분의 삼 더하면 팔분의 사 더하기 팔분의 삼이니까 팔분의 칠, 뒤에 거 빼기 사분의 삼 하면 역시 이것도 팔분의 육이니까 팔분의 칠 빼기 팔분의 육, 이렇게 쓰면 팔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A complement intersection B의 complement, 요거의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 우리 앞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몽땅 complement가 붙었을 때는 아예 다 뒤집어 버려라, complement로. 그래서 지금 요렇게 바꿨었습니다. A complement 빠져나가고 intersection은 complement 붙어서 union으로 바뀌고 B complement 빠져나가고, 그래서 A union B의 통째의 complement가 발생할 확률, 요걸 찾으면 되는 거죠. 그럼 이거는 전체 확률에서, 그쵸? 전체 확률 일에서 A union B의 값인 요 위에서 주어진 사분의 삼을 빼주면 되겠네요. 단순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사분의 일. 마지막 문제 역시 같은 방법으로 풀 거예요. 자, A의 complement union B의 complement가 발생할 확률을 구해라. 똑같이 요것도 어떻게 바꿨어요? Complement 다 띄워버려요. 그러면 A intersection, 자, union이 intersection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B도 complement 띄워버리고 밖으로 묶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쓰면 요건 일 마이너스 A intersection B라고 쓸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일 빼기 이 intersection B가 얼마였어요? 바로 위에서 구했네요. 팔분의 일. 그래서 요걸 빼주면 팔분의 칠. 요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육 번입니다. 공정하게 동전을 다섯 번 던져서 앞면이 전혀 나오지 않을 확률을 구하라 라는 문제네요. 자, 요거 뭐 연습 게임으로 한번 풀어보죠. 자, 앞면이 전혀 나오지 않을 확률, 즉 뒷면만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섯 번 더 던질 때까지 계속. 자, 그럼 문제 풀어보죠. 자, 처음 뒷면이 나오는 확률이에요. 처음 던졌어요. 그럼 뒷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자, 두 번째 또 뒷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던졌어요. 그리고 세 번째 또 뒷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 뭐 반복시키는 거야. 꼭 녹음기 틀어놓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뒷면이 나올 확률이 또 이분의 일. 한 번 더 던져야죠. 예, 다섯 번째 던졌을 때 또 뒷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동시에 나타나야 되네요. 그러면 처음 던졌을 때부터 두 번, 세 번 해서 다섯 번 던질 때까지 몽땅 뒷면이 나와야 되니까 계속 이분의 일씩 나오는 거죠. 다섯 번 동안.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예, 요거 계산하면 삼십이분의 일. 뭐 무척 쉬운 문제입니다. 자, 일곱 번째 문제. 열다섯 개의 전구 중에서 다섯 개의 결함이 있는 전구가 있대요. 그 중에서 무작위로 세 개를 뽑았는데 이때 각각의 확률들을 찾아라 라는 얘기죠. 세 가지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 첫 번째, 모두 결함이 없는 전구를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을 찾으라는 얘기고, 두 번째, 오직 하나만이 결함이 있는 전구를 택할 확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적어도 하나의 결함이 있는 전구를 택할 확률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지금 적어도 하나 요런 말을 들으면서 여러분들 머리에 섬광처럼 번뜩 지나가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자, 하나씩 해결해 볼게요. 일단 전 사건을 따져보죠. 전체 사건이 모두 몇 가지가 나와요? 예, 열다섯 개의 전구 중에서 무작위로 세 개를 뽑았어요. 그럼 십오 combination 삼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 결함이 없는 전구가 모두 몇 개예요? 열 개죠. 왜? 문제에서 열다섯 개 전구 중에서 다섯 개가 결함이 있다 그랬으니까, 즉 결함이 없는 전구가 열 개고 그 중에서 세 개를 뽑았을 때 결함이 없는 걸 뽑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뭐예요? 십 combination 삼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요거 아주 단순하게 확률 이론으로 적용시켜서 전 사건분의 특정 사건 집어넣으면 전 사건은 십오 combination 삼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특정 사건, 즉 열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내는 요러한 결함 없는 전구를 뽑을 특정 사건은 십 combination 삼 이렇게 쓸 수 있죠. 오랜만에 나왔어요. 다시 한번 요거 combination permutation으로 바꾸는 걸 해보죠. 자, 분모부터 해볼까요? 십오 combination 삼은 자, 요 끝에 있는 삼 factorial 요거 분모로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십오 permutation 삼 이렇게 쓸 수 있죠. 예, 그럼 십오 permutation 삼은 십오 factorial, 십오에서 삼 뺀 십이의 factorial을 분모로 보내고 곱하기 원래 우리 combination에서 넘어왔던 삼 factorial 요걸 그냥 갖다 집어넣으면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특정 사건 어떻게 해결해요? 십 combination 삼이죠. 요거. 그럼 십 permutation 삼 over 삼 factorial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럼 십 permutation 삼은 십 factorial over 예, 십에서 삼 뺀 칠의 factorial, 그 다음에 여기 삼 factorial 원래 있던 거 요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여기는 바로 이렇게 튀어나와서 좀 어리둥절할 수가 있는데 여기 칠 factorial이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죠. 그리고 요 십 factorial 안에는 십, 구, 팔 있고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 있어요. 그럼 칠, 육, 오, 사, 삼, 칠, 육, 오, 사, 삼 아래 위로 가다오 시킨 겁니다. 그리고 남은 것만 쓴 거예요. 아래 거 역시 마찬가지 십이 factorial이 십이서부터 쭉 떨어져서 없어진 거고 십오 factorial은 십오, 십사, 십삼만 남고 십이 factorial에 해당하는 값이 쭉 떨어져서 없어졌죠. 그리고 남은 거 분자에 삼 factorial 남아서 삼 곱하기 이, 분모에 삼 factorial 남아서 삼 곱하기 이 요렇게 쓰면 요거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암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구십일 분의 이십사가 나옵니다. 자, 이번엔 오직 하나만의 결함이 있는 전구를 택할 확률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결함 있는 걸 하나를 택하고 결함 없는 걸 두 개를 택해야 돼요. 맞죠? 자, 그럼 우리 전 사건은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쓰여진 대로 십오 combination 삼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결함이 있는 거 하나를 택하는 동시에 결함 없는 거 두 개를 택해야 돼요. 그럼 결함 있는 거 하나를 택하려면 다섯 개 중에 하나가 택해지는 거죠. 예, 오 combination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결함이 없는 거 중에서 두 개를 택해야 돼요. 즉 열 개 중에서 두 개, 십 combination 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앞에서 한번 했으니까 요건 내가 생략할게요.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쓸 수가 있고요. 요거 잽싸게 암산으로 하면 짜자작 하면 구십일 분의 사십오가 나옵니다. 자, 이제 재밌는 문제가 적어도 하나 요런 말이 나왔을 때 그럼 전체에서 빼주는 여집합의 개념 또는 전체 확률에서 빼주는 나머지 확률의 개념으로 끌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럼 뭐예요? 전체에서 결함이 없는 거를 다 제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결함이 없는 거를 다 찾아낸 게 우리 일 번 문제였죠? 예. 그래서 모두 결함이 없는 전구. 그래서 전체 확률 일 빼기 위에 모두 결함이 없는 거 구십일 분의 이십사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구십일 분의 육십칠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학생 A, B, C 세 명이 있어요. 그리고 수영 경기에 참가하고 있답니다.
A와 B는 승률이 같대요. 그리고 이 A와 B는 C보다 승률이 두 배래요. 즉 C가 다섯 번 이기면 A와 B는 열 번 이긴다는 얘기겠죠. 이럴 때 B와 C가 동시에 승리할 확률을 찾아보라는 얘기죠. 자, 일단 A라는 놈과 B라는 놈은 승률이 같은데 C보다 승률이 두 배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승률을 P라고 가정했을 때 요렇게 한번 써보죠. 자, A라는 놈, B라는 놈, C라는 놈이 있고, 예, 이 C의 승률을 P라고 놓는다면 A와 B는 승률이 C의 두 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피, 이 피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확률을 다 더했을 때 뭐가 돼야 돼? 백 퍼센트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P는 어떻게 찾을 수 있어요? 오분의 일로 찾을 수가 있죠. 자, 이제 B가 승리할 확률을 한번 찾아볼게요. B가 승리할 확률은 오분의 이예요. 예, B의 승률. 그 다음에 C가 승리할 확률은 오분의 일이겠죠, 당연히. 자, 그럴 때 B와 C가 동시에 승리할 확률은 뭐 동시에 일어나는 거 앞에서 했던 거잖아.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이에서 이십오분의 이로 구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P라는 걸 잡아가지고 이제 뭐 어떤 변수로 놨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냥 개념만 정확히 가져가고 확률의 토탈 값은 일이다라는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 예, 요거 P 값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인가요? 예, 구 번 문제입니다. 자, 한 농구팀은 수비수, 공격수, 중견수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대요. 아, 세 명이 하는 농구인 모양이네요. 만일 세 명으로 구성된 세 개 농구팀이 있어. 세 개 농구팀이 각각 세 명씩 갖고 있는 거죠. 여기서 한 사람씩 뽑아요. 무작위로 선발을 한대. 그랬을 때 두 가지 문제가 주어졌군요. 선발된 선수가 완전한 팀을 이룰 확률, 요걸 찾으라는 거고요. 또 선발된 세 명이 모두 같은 포지션일 확률을 찾으라는 겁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해결해 보죠. 자, 이렇게 하나씩 뽑았는데 완전한 팀을 이룰 확률은 어떻게 해요? 일 팀에서는 수비수를 뽑고 이 팀에서는 공격수를 뽑고 삼 팀에서는 중견수를 뽑으면 요게 완전한 팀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요거 잘 생각해 봅시다. 일 팀에서는 수비수를 뽑았어요. 그러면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을 거고, 그 다음에 이 팀에서는 수비수 뽑으면 안 되죠. 공격수와 중견수 중에서 하나를 뽑아야 돼요. 그럼 세 개 중에 두 명을 뽑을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삼 팀에서는 수비수를 뽑고 공격수를 뽑았으면 반드시 중견수를 뽑아야 되고, 수비수를 뽑고 중견수를 뽑았으면 반드시 공격수를 뽑아야 됩니다. 예, 요렇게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 팀에서 수비수를 뽑을 확률 얼마죠? 삼분의 일인가요? 네, 세 개 중에서 하나를 뽑는 거니까 삼분의 일 맞아요. 자, 그럼 이번엔 이 팀에서 하나를 뽑아요. 그 중에 세 명에서 하나를 뽑는 것도 아니고 셋을 다 뽑는 것도 아니죠. 세 명에서 두 명만 뽑아냅니다. 수비수를 뽑아냈기 때문에 공격수를 뽑든가 중견수를 뽑든가. 그래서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삼분의 이가 됐어요. 자, 근데 마지막은 어떻게 해요? 이제 하나를 뽑아야 돼요. 수비수와 공격수가 있으면 중견수만 뽑아야 되고, 그쵸? 수비수와 중견수가 있으면 공격수만 뽑아야 돼요. 한 가지 방법뿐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어떻게 일어나? 동시에 일어나. 그래서 곱의 법칙에 따라서 곱을 하면 구분의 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선발된 세 명의 선수가 모두 같은 포지션, 즉 일 팀에서도 수비수 뽑고 이 팀에서도 수비수 뽑고 삼 팀에서도 수비수를 뽑아야죠. 그럼 일 팀에서 수비수를 뽑을 확률은 세 명 중에 하나니까 삼분의 일, 이 팀에서도 수비수를 뽑을 경우는 세 명 중에 하나니까 삼분의 일, 삼 팀에서도 수비수를 뽑을 경우는 세 명 중에 하나니까 역시 삼분의 일. 그리고 이게 모두 세 번 돌아가니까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예, 구분의 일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확률의 기본 개념에 대한 얘기를 모두 다뤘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 장에서는 조건부 확률과 독립성에 대한 얘기를 다룰 겁니다. 예, 거기도 중요한 얘기들이 꽤 많이 나오겠네요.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Ma c'è sempre un nido nel mio cor per te, non ti scordare di me.